안녕하세요. 정드림 공인중개사 김태수입니다. 예, 오늘은 그랑팰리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가 도남동에서 굉장히 잘 나온 아파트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여기가 좋은 게 들어올 때 이렇게 큰 팬트리가 있어요. 팬트리 용량 한번 보시죠. 이렇게 아주 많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입구서부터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화장실이 두 개고요. 35평입니다. 35평이고 이렇게 온풍기가 화장실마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밖에 있는 손님용 그리고 같이 쓰는 공동 화장실에 욕조가 되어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이들 방으로 사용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붙박이가 되어 있는데요. 붙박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침대랑 책상 놓을 수 있고 또 이렇게 큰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예, 그러시면 이제 두 번째 방 도 거의 크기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컨은 총 4대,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쾌적한 환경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에도 역시 팬트리가 하나 되어 있고요. 거실 팬트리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냉장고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오븐하고 인덕션, 그리고 상판이 아주 고급스러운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안방 공간도 넉넉하고요. 스타일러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천장형 제습기가 들어가 있어서 옷이 항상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에 역시 온풍기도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 그리고 여기 세탁기 놔두시면 되겠죠? 여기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주거형 오피스텔이고 최저 가격은 4억대, 4억 7천대부터 5억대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직 고층형이 남아 있으니까 빨리 문의 주셔서 좋은 층 확보하시길 바라겠습니다.